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시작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돔에 대한 심판 선언과 이스라엘의 기도입니다. 예루살렘의 구원에 대한 말씀 다음에 에돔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지요. 이것은 예루살렘의 회복과 에돔의 멸망이 하나의 사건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구원 사건과 심판 사건이 동전의 양면처럼 함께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것, 성경이 일관되게 말씀하는 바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는 구원과 회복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압제하는 악한 나라나 악한 세력에 대한 심판이 따라옵니다. 십자가 사건도 구원 사건이면서 동시에 심판 사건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시는 구원 사건이면서 죄와 사망의 죽음, 심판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구주대망의 주님의 다시 오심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 사건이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척하는 세상을 향해서는 심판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오늘 심판이 언급되는 이 에돔은 애굽의 형 에서의 후예들이 이룬 형제 나라죠. 이 나라는 사해 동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스라엘과 지리적으로는 아주 가까운 이웃이었지만 실제로는 별로 좋지 못한 관계로 지냈습니다. 특별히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고 난 이후부터는 그 관계가 최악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에돔은 형제국가 유다의 몰락을 동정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영역을 확장하는 호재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멸망을 기회로 그들은 유다 지역의 남쪽 지방을 장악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미 자신들을 지켜줄 국가가 없어진 상태죠. 유다 백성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일 에돔이 유다 백성의 땅을 모두 차지해 버린다면 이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도 실제로는 돌아갈 고국 땅이 없어져 버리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에돔에 대하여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에돔의 심판은 이런 배경 속에서 예언되고 있습니다. 에돔을 향한 심판의 선언은 반드시 이루어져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증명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질문하는 사람은 예언자요 이스라엘의 파수꾼입니다. 그는 붉은 옷을 입고 오는 이를 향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전장에서 지금 막 돌아오는 용사의 모습으로 답변하십니다. 그분은 화려한 의복은 핏빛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그 핏빛은 지금 막 심판당한 에돔 사람들이 흘린 피입니다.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서 튀어 내 옷이 더럽혀졌다 하십니다. 지금 막 에돔을 심판하고 오시는 길이기 때문이죠. 그런 심판주 하나님의 자기 선언은 이것입니다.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느니요 구원의 능력을 가진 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도 하나님의 심판도 모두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입니다. 이것은 따로 따로 일어나는 개별적인 사건이 아니라 동시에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유다 백성 예루살렘의 원수 갚는 날, 그날이 곧 예루살렘이 구원받는 때입니다. 이때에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이 나타나는 때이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참아오신 분노를 폭발시키는 날이기도 합니다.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심판의 집행자가 바로 자신임을 내가 노함, 내가 분함이란 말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 집행은 하나님의 능하신 팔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분의 능하신 팔은 구원의 팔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심판의 때에는 그분의 능하신 팔이 심판의 팔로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돔은 심판받을 모든 열국을 대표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오기 전에 모든 악인들은 돌아서는 것 외에는 다른 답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나타나는 심판의 말씀들도 심판의 포도즙 틀을 밟는 이 이사야서의 이미지가 그대로 반영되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이루어지지 못한 정의는 그날에 반드시 실현될 것입니다. 그날은 분노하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이요, 우리에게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늘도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7절 이하에서는 분위기가 다시 반전되어서 구원하시고 고토로 복귀시키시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노래합니다. 이 본문은 사실상 64장 12절까지 계속 이어지는 본문이고, 이 본문은 공동체의 탄식시이며 하나의 긴 기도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은총을 말하리라. 이 기도의 화자인 나는 이스라엘이 경험한 과거의 구원 사건을 기억하며 회고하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기다리는 자들은 이미 실행된 구원, 이미 경험한 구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입니까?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확실성을 붙드는 일은 나의 강력한 희망에 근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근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또한 믿음의 태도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간구가 믿음의 기도, 믿음의 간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하나님의 행하시고 말씀하신 일들에 근거하여 그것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화자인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반복적으로 언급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자비와 사랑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자격 없는 이스라엘이 감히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며 구원해달라고 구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니 자신들의 역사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역사였습니다. 지금도 반역으로 인해 매를 맞고 있는 중입니다. 나의 행실과 나의 의를 돌아보면 감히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생각하게 되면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자비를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불러주시고 자기 백성 삼아주셨다라는 이 사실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은혜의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는 나를 불러주신 이후에 언제나 나에게 신실하지 않으셨습니까? 한결같은 불순종, 한결같은 배반에 대하여서 그분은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간구자는 그 사실을 기억합니다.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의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하나님은 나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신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자녀처럼 들고 안아주셨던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과 자비로 구원하신 분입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사랑하는 여러분, 심판을 당하고 나서야, 매를 맞고 나서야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합니다. 모세의 때를 기억합니다. 매를 맞고 나서야 그분의 사랑을 다시 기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은, 그 일로 출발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기억할 때에 돌아갈 수 있고 기억할 때에 회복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는 자는 하나님이 행하실 더 큰 구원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그 자비와 그 사랑이 무엇인지 다시 그 기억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시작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